다 터졌죠? 분이 나는 감자예요. 네, 이렇게. 네, 감자가 파근파근하게 잘 쪄졌어요. 어, 중간 크기의 감자를 사다가 이렇게 껍질째 한번 쪄서 드셔보세요. 어, 영양 손실도 안 되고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오늘 감자 찌는 방법 올려드립니다. 감자 중간 크기에 열한 개예요. 어, 한 봉지를 사왔는데 열한 개 들었어요. 중간 크기고요. 비타민씨 손실이 덜 되게 어, 삶으려면 껍질채 삶아 먹는 게 좋다고 해요. 오늘은 껍질을 벗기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삶아 보도록 할게요. 물에다가 솔을 이용하든 깨끗한 수세미를 하든 깨끗이 씻어줍니다. 문질러서 햇감자라 이렇게 문지르면 껍질이 막 벗겨져요. 흙을 구석구석 깨끗이 이렇게 씻어줄게요. 감자가 이렇게 조금 푸른 빛이 나는 거는 독이 있어요. 이런 거는 안 먹는 게 좋은데 아까우니까 좀 두껍게 깎아 버릴게요. 파란 부분은 독이 있어서 어, 좀 많이 먹으면 설사할 수 있고 그래요. 두껍게 이렇게 깎아서 이것도 약간 햇빛을 받나 봐요. 햇빛을 보면 이렇게 녹색으로 변해요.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먹는 게 좋겠죠.
감자 삶을 냄비에다가 감자를 이렇게 넣고 천일염 고운 소금이에요. 반 큰술 푹 떠서 이렇게 넣고, 또 뉴슈가나 설탕을 넣으면 되는데 저는 뉴슈가 반 큰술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물을 덜 잠기게 부어주면 돼요. 이렇게 이 정도로. 밑에 거는 다 잠겼는데 위에 게 덜 잠겼죠? 이 정도로 물을 부어서 삶아 볼게요. 불을 켜고 뚜껑 덮고 센 불에 끓이다가 불을 약간 줄여서 물이 졸을 때까지 삶을게요. 네, 강불로 이렇게 끓이다가 불을 좀 줄이고 물이 졸을 때까지 삶을게요. 물이 어느 정도 졸았을 때 젓가락으로 이렇게 찔러봐요. 익었나? 어, 익었어요. 그러면 물을 좀 따라 버릴게요. 불을 끄고 일단 물 반 컵 정도만 남기고 다시 뚜껑을 덮고 불을 켜줘요. 물이 바짝 졸을 때까지 불을 약불로 해서 더 뜸을 들여 줄게요. 네, 짜작짜작 소리가 나죠? 그럼 다 된 거예요. 요렇게 익히면 분이 나는 감자는 파근파근 쪄지고, 또 분이 없는 감자는 쫀득쫀득하게 쪄지고 이렇게 찌는 거예요. 지금 물이 바짝 졸았어요. 이렇게 짜작짜작 할 때 불 딱 꺼주면 돼요.
이렇게 해서 지금 분이, 분이 잘 나는 감자네요. 이렇게 다 터졌잖아요. 이렇게 터진 거 보이죠? 이렇게 분이 나서 이렇게 터진 거예요. 다 터졌죠? 분이 나는 감자예요. 네, 이렇게. 네, 감자가 파근파근 잘 쪄졌죠? 네, 중간 크기의 감자를 사다가 이렇게 껍질채 영양 손실 안 되게 이렇게 쪄보았어요. 이렇게 껍질째 쪄 먹으면 비타민씨가 덜 손실된대요. 이렇게 한번 쪄서 드셔보세요. 오늘 감자 맛있게 찌는 방법 올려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